자, 우리가 의료보험을 대표적인 거를 얘기하면 우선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이제 뭐 저소득층 혹은 은퇴 후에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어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직장 의료보험이 있어요. 이제 직장을 다닐 때 직장에서 뭐 본인 부담금은 30%, 직장에서 70% 이렇게 부담을 해서는 직장 보험이 있고, 또 학생들한테는 학교에서 가지고 있는 학생 보험이 있어요.
있죠.
그러면 그 외에 자영업을 하시거나 뭐 어떤 그룹에 속해 있지 않은 분들은 이 오바마 케어라는 보험, ACA라는 보험을 들으셔야지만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오바마 케어는 소득 수준에 따라서 본인이 내는 돈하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보조해 주는 돈이 있어요. 이게 뭐 아마 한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개인 의료보험을 드시는 분들은 소득에 따라서 뭐 어떤 분은 몇십만 원을 내고 어떤 분은 몇만 원을 낸다 얘기를 해요. 근데 특별히 미국은 의료보험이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저하고 저희 남편 둘이서 직장 의료보험으로 보험을 드는데 총 금액, 회사에서 내는 금액과 내가 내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한 달에 1,400불이에요.
그것도 싼 거죠.
그치. 그러면 언니가 싸다 그러잖아요. 나는 속으로 이렇게 비싸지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보험을 맨날 보시는 분한테는 그것도 싸다 그러잖아요. 두 사람이 1,400불인데 만약에 애가 둘 있어. 그래서 그럼 2,000불이 넘는 돈을 한 달에 보험료로 내야 되니까 회사들에서 어떻게 하냐면 매니저급까지는 배우자는 들어줄게.
2,000불 금방 넘죠.
뭐 임원이 되면 자녀도 들어줄게. 근데 그 밑에는 본인 한 사람만 들 수 있어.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가? 그러니까 오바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영업을 하시거나 혼자 독립된 그 어떤 기관에 속해 있지 않은 분들 당연히 필요하고, 또 심지어 가족이 회사를 다녀도, 자기 뭐 아빠가 회사를 다녀도 오바마 케어에 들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 오바마 케어는 1년에 한 번만 요 기간 동안 가입할 수 있는 거죠.
새로 가입하지 않다가 새로 가입하려 그러면 요 기간밖에 없고 또 변경하는 것도 요 기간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직장 다니다 잘렸어.
그거는 special enrollment period가 있어요.
그건 따로 있어요?
예. 직장에서 그만둔 지 60일 안에만 들면 그거는 1년 중 어느 때라도 가능하고 또 뭐 새로 자녀를 낳았다든지 아니면 이혼을 했다든지 결혼을 했다든지 이런 것도 다 special enrollment period 들어가서 그거는 예외입니다. 예외.
그러면 만약에 내가 대학을 졸업했어. 근데 아직 직장이 없어. 백수야. 근데 돈을 안 버니까 보험료가 엄청 쌀 거 아니야.
보험을 못 들지.
왜?
Minimum requirement이 있어요. Income requirement이.
그게 지금 현재는 그 dependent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자기가 tax
<clears throat>
피부양자.
보고를 피부양자로 들어가가지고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A certain age까지는.
그게 예, 그 방법밖에는.
그렇게 그 방법밖에는 없는데 이제 그래서 부모님하고 같이.
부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수입이 없으면 못 들어, 오바마케어?
없죠. 지금 현재는 못 들어요. 그게 <clears throat> 예외가 됐던 적이 한 번이 딱 있었는데 팬데믹 기간에 그게 그 뭐죠, 그 저기 아메리칸 Rescue Plan에 의해서 2021년도에는 minimum income이 안 돼도 다 누구한테나 다 보험이 제공이 됐었어요.
파트타임으로 일하면 되겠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2022년부터는 올해 초부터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minimum income, 그러니까 poverty level, 예, 그게 다 정해져야 되는데 2013년도에는 이제 혼자 했어요.
23년?
2023년.
2023년도에는.
음,
어, 어,
그때는 13,590불이에요.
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1,000불 이상 넘어.
1100점
1,100불 정도를 벌으면 되는 거니까,
벌어야 돼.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친구들은 가능하네.
예, 그렇죠. 가능하죠.
일부러도 파트타임 일하겠다.
그러니까.
해야지.
어, 어. 자, 그러면 어쨌든 보험의 전반적인 종류, 뭐, 그 다음에 HMO나 PPO까지 우리가 설명을 했어요.
만약에 이번에 이제 open enrollment 해서 이제 11월 1일부터 시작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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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작년하고 똑같아. 자기 income도 똑같고 뭐 다 똑같으면 사실 그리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를 작년에 선택했는데 이번에도 그냥 갈래요 하면 다시 애플리케이션을 작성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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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해도 돼요?
사실은 안 해도 그러니까 예, income이 똑같으면은 income이 똑같고 뭐 이사 가거나 그런 거 아니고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놔둬도 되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하려 그러면은 한번 다시 시스템에 들어가 가지고 이번에 내가 renew가 되는 플랜이 작년이랑 똑같았는지 확인을 해야지 좋아요.
그냥 저절로 renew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음. 아니면 확실하게 해서
왜냐하면 메디케어랑 같이 메디케어 그 MAPD Medicare Advantage Plan처럼 이것도 속에서 막 바뀌어요.
음,
똑같은 플랜을 안 주는 것 같아.
안 줘요.
매년.
예.
맨날 바뀌어.
그러니까 해마다 바뀐다는 얘기지.
어.
해마다, 예, 해마다 뭐 copay가 뭐 20불에서 35불 뭐 이렇게 바뀌고 또 out of pocket maximum 내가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maximum amount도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약값도 뭐 여기 있다가 졸로 가고 <laughs> 이러니까
그러니까 뭐가 올라가.
자, 그래서 어쨌든 오바마 케어를 많은 사람들이 들고 있어요.
음, 음,
아주 많은 비중의 사람들이 들고 있다면, 그러면 매년 어떤 회사가 어떤 프로그램을 새로 가지고 나올지 없앴을지를 봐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걸 개인이 볼 수 있나요?
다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 너무나 많은 choice가 나오기 때문에 그 속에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그 뭐 어떤 회사가 어떤 병원이 들어가 있는지 약은 뭐 어떻게 커버가 되는지 뭐 이런 그러니까 아주 세밀한 조항들을 이거를 알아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에이전트랑 contact해서 하시는 것이 나은 게 에이전트한테 부탁을 하셔도 fee 내는 것도 없고.
메디케어랑 똑같구나. 그거 중요하네.
그러면 오바마 케어는 11월 1일부터 내년 1월 15일까지 가입을 하던가 갱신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럼 갱신을 하려거나 가입을 하려면 어쨌든 누가 어떤 조건을 주는지 뭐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가장 키가 되는 거는 아무래도 인컴일 것 같아요.
내 수입이 얼마냐.
내 수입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그 보험료도 정해지고 그리고 어떤 플랜이 주어지는지도 찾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인컴이 가장 중요한데 이제 어떤 것을 인컴으로 잡느냐는 또 우리 여기 조이스가 있으니까 <laughs> 조이스가 설명을 다 해줄 것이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어떤 닥터로 꼭 봐야 되고 어느 병원으로 꼭 가야 되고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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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까 나는 뭐 심장이 안 좋다, 뭐 아니 간이 안 좋다 이러면은 그 병원을 가야 된다는.
<clears throat> 응? 응. 그치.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medical provider들이 이제 네트워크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그것도 중요하니까 챙기고, 또 나는 어떤 약을 계속해서 복용을 해야 되는데 이 약값이 비싸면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제일 약의 그 베네핏이 좋은 거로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몇 가지를 정해 갖고 오시면 네, 훨씬 플랜을 정하는데 도움이 되죠.
음. 아.